모든 것들이 한 곳에 모여 있는 어린이 병원을 너
잠깐만. 펜 좀 줘.
돈 많.
아무튼 진짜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겸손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의사 이든쌤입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2 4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바다 보러 갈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 되게 깜짝 놀랐어요. 바다 보러 갈까요? 그러길래 뭐야, 말 실수한 건가?
음.
나는 환자 이름이 바다일 거라 생각 못하고.
아, 처음에 저도 약간 깜짝 놀란 사는데 이게 간호사분이 네 하는 순간 아우 이름이 바다인가 보다 이게 바로 알았는데 나는.
너희 둘이 편하면 이 수술 늦게 끝나고 내가 편해야 이 수술 금방 끝나. 제발 오늘 날 좀 편하게 해줄래? 할 수 있지?
이게 되게 저는 공감이 되게 많이 되는데, 그 전에 리뷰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치과는 아무래도 조금 외과적인 시술에 가깝기 때문에 이 어시스트가 얼마나 술자를 도와주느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거든요.
음, 음, 음,
경험 있는 쌤이 도와줄 때, 어시해줄 때랑 1년차 이제 막 갓 나온 쌤이 도와줄 때랑 너무 달라요.
음, 음, 음.
너무 공감이 돼요. 준하쌤 얘기가.
애 있죠.
저요?
미혼인데
애 많죠. 제가 수술하고 치료한 애들이 다 제 애죠.
너무 모범 답안이야.
엄마한텐 간단한 수술이 없다는 말에 난 깜짝 놀랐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미혼이신 선생님 중에는 거의 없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아이 또는 이제 산부인과 관련된 과를 전문으로 하시는 전공의 선생님들, 전문의 선생님들 결혼하기 전과 후의 마음가짐이 너무 다르거든요. 저도 실제로 그랬고, 그런데 겪지 않았는데 이렇게 잘 아는 선생님이 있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죠.
타고나신 거지 뭐.
흉터 많이 남겠죠?
한 이 정도? 아무리 적게 째도 한 이 정도는 남을 건데.
너무 억지 설정 아니에요? 왜 <laughs> 갖다 대 이거를.
귀여운 설정을 위해서 또 이 정도? 이 정도일 것 같은데.
그치.
<laughs> 맞아요. 근데 정말로 아이들의 상처, 이제 정말 수술했을 때랑 다쳤을 때 흉의 여부에 대해서 어머님들이 많이 걱정하십니다.
맞아요. 응급실 가서 막 이렇게 성형외과 쌤 콜에서 막 꼬매주고 이런 경우 되게 많잖아요, 그죠?
얼굴 주위에 상처가 벌어진 상처였을 때 꼭 꼬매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꼭 대학병원 가서 또는 가까운 성형외과 가서 치료를 하는 경우들이 많죠.
근데 궁금한 게 진짜 성형외과 쌤이 꼬매주면 흉이 덜 지나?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그걸 전문으로 많이 해보셨으니까 훨씬 더.
뇌경색 시술하셨잖아요.
맞습니다. 어휴, 우리 선생님 억수로 똘똘하시네.
아유, <laughs> 아니 뭐 제가 아니 그런 말은 왜 왕. <laughs>
이렇게 좀 아무래도 멀리서 오시면 좀 배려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저도 이제 교수님들 외래 뒤에서 참관도 하고 또는 이제 퇴원 환자들 외래 날짜 잡아주는 거, 보통 이제 퇴원한 환자들 외래 날짜 잡아주는 걸 저희들이 보통 하는데 전공의 때 했던 주된 업무가 한꺼번에 오실 수 있게, 다른 과 협진을 했었으면 그 진료도 같이 한 번에 볼 수 있게 저희도 잡아드리고 보통 대부분 그러십니다.
음,
잘 탔다.
교수님이 타셨는데요?
나한테 하는 말이야.
근데 교수님은 공부가 좋으시죠? 재밌으시고.
나? 재미없어. 공부가 어떻게 재밌니?
그러게.
교수님.
일단 캐릭터상 재밌다고 할 것 같았어.
어, 난 좀 재밌어.
이대쌤 좀 공부 재밌는 스타일 아니었어요?
공부란 게 신기한 게 하면 재밌는데 안 하고 있으면 되게 하기 싫다.
음, 음, 음. 나 진짜 이대쌤 진짜 공부하는 거 보면 되게 많이 놀랬었는데 옛날에.
대학교 때.
네, 일어나질 않아. <laughs> 한 번 앉으면 일어나질 않아.
참 신기해. 한 번 하면 재밌는데 하기가 싫어, 시작. <laughs>
저는 한 시간 이상 못 앉아 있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 하면 한 10분 쉬어야 돼. 근데 이대쌤 일어나질 않아.
나는 보통 그런 사람들 이해가 안 갔어. 나는 <laughs> 아우 좀 <laughs> 앉아있지 뭘 자꾸 일어나.
아, 하기 싫어.
정도군? 네. 심장 수술할 때 인공 심폐기는 어디 어디 연결하지?
어디 어디 연결해요?
<laughs>
대동맥과 대정맥 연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찾아봅시다.
찾아봤어 내가.
<laughs> 당연한 거긴 하죠. 그러니까 저번에도 당연한 질문을 했는데 대답을 못했었잖아요.
음, 음,
근데 지금도 비슷한 것 같아요. 공부라는 게 딱 이제 PK 실습을 하면 정말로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공부했던 거 이외에는 이상하게 다 백지가 돼.
음.
당연한 것 같은 질문들도 가끔 정말로 그런 당연한 질문을 하시거든요.
긴장하니까 아무래도. 음, 음.
교수님이든 전공의 선생님이든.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걸 의심하기 시작하는 <laughs> 내가 제대로 알고 있나. 정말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모형이 아니야. <laughs> 교수님, 저희가 한 번 더 먹어도 되죠?
그래, 더 먹어. 너라도 많이 먹어.
입맛이 없으세요?
어.
와, 교수님 이렇게 식사하실 때도 있네요. 늘 전투적으로 드셨는데.
밥이 잘 안 넘어가네. 모래 씹는 것 같아.
아휴, 그럼 닭다리 저 주세요.
안 돼. 이건 먹을 거야.
밥이 잘 안 넘어가신다면서요. 모래 씹는 것 같다 그러시더니.
밥이 그렇다고 닭은 아니야. 나중에 먹으려고 아껴둔 거야.
병원밥이 근데 이렇게 잘 나오기 힘들죠.
이건 뭐 거의 학교 급식에서 랍스터 나오는 그런 느낌인데.
잘 나오는 병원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학교에서 랍스터 나오는 데가 있긴 하지만 모든 학교가 그렇진 않은 것처럼.
나도 그런 마음이 드시면 저한테 딱 한마디만 하세요. 재하가 시간 있니?
왜 이렇게 찐따같이 말해?
그럴 리 없다니까. 나 좀 쉰다. 주말 잘 보내셨어요?
좀
선생님, 은지가 좀 이상해요. 좀 전에 깼는데 왼팔을 잘 못 써요.
예?
너 요새
딱 여기서 딱 이제 알게 되죠. 어딘가 한쪽만 모터가 떨어지는 거, 뭐 어떤 한쪽만 그 기능이 안 된다 그러면 그걸 담당하는 뇌 어딘가에 혈전이 가서 색전증을 일으킨 거죠.
잘 못 움직인다? 음.
그래서 이제 뭔가 신체에 뭐가 들어와 있으면 피가 가다가 다 응고가 될 수 있어요. 우리 상처 나면 다 응고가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안에 뭔가 기가 들어있는 곳들에 막 혈전들이 생겨요. 근데 그게 생기지 않게 막는 게 그 헤파린이라는 항응고죠.
항응고제.
헤파린 또는 와파린을 쓰게 되죠. 그런데 그 농도를 잘 유지를 해야지. 너무 심하게 응고를 안 시키면 어디선가 출혈이 나서 실제로 막아야 되는 곳을 못 막고 뇌출혈이 일어날 수도 있고, 너무 약하게 써버리면 혈전이 생겨서 슉 날아가서 어딘가 꽉 막힐 수가 있는 거예요. 실제로 심장 기능 안 좋은 아이들이 저희 병원에서도 이제 집중치료실에 입원한 경우들이 있는데, 실제로 색전증이 생겨가지고 뇌에 어떤 후유증이 남는 경우들이 있기도 했었어요.
음.
안 본 지 2주 넘었어요. 우리 이대로 헤어지면 어떡해요, 교수님?
2주.
교수님이 연애 상담도 해주셔.
기다려봐. 계기가 있을 거야.
어때요? 좀 안 싸우지 않아요? <laughs> 안 싸울 것 같은데?
뭐 싸우긴 해요.
네, 남들이 봤을 때 싸우는 거라 생각 못할 정도로 싸울 것 같은데? <laughs> 우리는 정말 치열하게 싸우는데 저 사람들은 뭐지? 저게 싸우는 건가?
그럴 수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2주나 얘기를 안 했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길게 절대 못 가죠.
그래요. 오.
그날 뭔가 싸우면 꼭 그날.
아, 근데 그럼 이든쌤도 그렇고 이든쌤 아내분도 그렇고, 어,
아내도 나를 넘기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저도 나를 넘기는 걸 싫어해요.
어. 저는 와이프가 그런데 저는 이렇게 제가 좀 화가 났어요. 알잖아요. 제가 성격이 되게 <laughs> 좀 욱하는 성격이 있잖아요, 그죠?
불같죠. <laughs>
근데 그럴 때 저는 좀 가만히 놔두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를 좀 가라앉히는 게 시간이 필요하니까.
어, 이게 말하다 보면 내가 내 화를 내가 못 이기는 거야.
자기 화를.
그러니까 이제 더 커지니까 일이 나는 이제 그 상황을 좀 피하고 싶은 건데 와이프는 이제 그날 해결하고 싶은 거야, 어떻게든.
음, 음,
결혼하고 이제 10주년이잖아요. 저는 10주년이고 올해 10년쯤 되니까 그냥 막 되게 좀 싸워서 냉랭하다가도 둘 중에 누구 한 명 그냥 웃으면 그냥 끝나.
음.
그렇게 되더라고.
그렇죠. 부부싸움 칼로 물베기라고 하는 <laughs> 옛말처럼 어떻게 화해를 하느냐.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잘못한 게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계속 찾아. 내가 뭘 잘못했지? 아, 잘못한 게 있을 거야. 아, 이게 잘못한 거. 이게 잘못한 거. 이게 맞아. 이게 잘못한 거야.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해할 수가 없다.
<laughs> 찾아봐. 거기 분명히 잘못한 게 있어.
안 잡고 싶어. <laughs> 왜 찾아야 돼 내가?
다시 생각을 바꿔보면 잘못했어.
알겠어.
<laughs> 그렇게 해서 화해를 해야지 그게 제일 행복한 결말이 됩니다.
이런 사람이랑 결혼하세요. <laughs> 저 같은 사람이랑 결혼하지 말고.
음.
너무 행복한 표정 아니에요? <laughs>
오호이? 웬 인형? 아우, 뚜껑이 귀여워. 어떡해. 줄줄이 달려있는 거 뭐야? 야, 진짜 귀엽다. 우리 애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근데 두 개네. 응? 사실 우리 애가 다다음 달에 생일인데 너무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가지고 그냥 뭐 그렇다고 생일이라고.
생일 선물이면 선물 사주셔야지. 왜 전공의 거 뺏어서 줄라 그래? 생일 선물 줄라 그래.
아, 이런 교수님 어딨어? <laughs> 나쁜 사람.
바로 가겠습니다.
응급 커리어.
응급 콜이요. 가보겠습니다.
어?
그 영화 봤어요? 이분 나오는 하정우 영화? 하정우가 감독한 영화? 정경호가 주인공이요. 이 되게 웃긴데 그 영화. 아, 근데 진짜 그 영화가 되게 웃겨.
음.
아마 이 리뷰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거 많이 보셨을 텐데 비행기 안에서 일어나는 건데 하여튼 이분도 나오신 되게 웃기게 나와. 엄마가 이제 거의 포기를 할 상황이 돼버린, 너무 힘들어서
은지 어머니. 어머니 너무 잘하고 계세요. 은지도 잘 버텨주고 있고요. 어머니만 포기하지 않으면 저희가 먼저 포기하는 일은 없습니다.
이 말이 듣고 엄마 감정이 북받친 거야 이게.
심장 공여자 나올 거고 은지 수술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보호자도 이제 부모마저도 이제 아, 이제 포기해야 되나 하고 이제 너무 힘들어서 지쳐있는 순간에 선생님이 이제 포기하지 마세요.
음.
저는 포기 안 했습니다. 딱 하니까 이제 엄마가 너무 감동받아서.
이때도 그렇고 수술 들어가기 전에도 엄청 믿음직스럽게 얘기해요.
어린이 병원.
뭐?
내 최종 꿈은 어린이 병원이야. 소아 관련한 모든 것들이 한 곳에 모여있는 어린이 병원을 짓고 싶어.
잠깐만, 잠깐만. 펜 좀 줘봐.
너
돈 많이 들 텐데.
대충 그거 한 번 웃기려고 아까부터 진짜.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너 이런 거 좋아하더라.
아, 이거 너무 좋아. 아, 지금 너무 웃겼어. 나 진짜 엄청 빵
음.
야, 너 대단해 진짜.
터졌어 지금 나.
야, 한 번 더. 와.
<laughs>
송야 같이.
이게 뭐야 이게?
야야.
방향 이상하잖아.
장교.
잘 지켜보다가 환자 더 처지면 그때 CT 찍자. 응?
이 펠로우 선생님의 심정도 이해가 가요. 윤선민 쌤의 입장도 이해가 가고 다 이제 저년차, 고년차 다 경험이 있으니까 저 자잘한 뭔가의 변화 이런 거에 대해 뭔가 계속 계속 고민을 해요. 저년차 때는 이게 아이가 안 좋아지는 게 아닌가? 이거 어떻게 바로 이게 noti를 해야 되나? 지금 이게 좀 산소포화도 떨어지고 있는데 어떡하지? 내가 처치를 얼만큼 해야 되지? 내가 바로 처치를 해야 되나? 아니면 이제 바로 윤년차 선생님한테 전화를 해서 noti를 해가지고 help를 좀 요청을 해야 되나?
그러니까 너무 일찍 부르면 야 이런 거는 네가 어느 정도 하고 불러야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또 그 생각에 좀 늦게 부르면 왜 이제 불렀냐고.
음, 음, 네, 낮이면 상관이 없어 보통은.
낮이면
둘 다 이제 같이 당직을 서고 있는 새벽 때 꼭 이런 일이 벌어진단 말이지. 새벽에 이제 자다가 간호사 선생님한테 noti가 와요. 어, 아니 saturation이 떨어져요. 와서 봐주세요. 그럼 나가고 보면서 내가 어느 정도 처치를 해.
음,
그런데도 뭔가 안 좋아지는 느낌이 있을 수가 있어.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윤여차 선생님을 또 전화를 해서 깨워서 noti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이게 어느 정도까지 내 판단이 맞나, 나를 못 믿을 때도 있고.
음. 맞아요, 맞아요. 진짜 판단이 어려울 때 많거든.
근데 이런 고민도 여러 번 하면 그러면 이제 판단이 더 잘 서게 돼요. 그러니까 초반에 몇 번 고민을 하면 정말 모르겠어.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내 능력도 못 믿겠고, 그렇다고 이제 밤에 만약에 당직 선생님이 무서워 봐.
음, 음.
<laughs> 그러면 이제
지금도 막 말하기가 힘들어해.
<laughs> 아 무서워 봐. 그러면 이제 아 어떻게 전화를 해. <laughs> 그러면 이제 최대한, 근데 여기서 방금 이제 기다려보자.
음.
기다려보자. 이렇게 우리 펠로우 선생님도 얘기를 하잖아요. 이 펠로우 선생님은 교수님이 무서운 거야.
아. 그래서 보면 나중에 또 거짓말 하잖아요. 교수님이 뭐라 할 때, 추궁할 때.
뭔가 별거 아닌 일로 교수님이 콜했을 때 불호령이 떨어질 거야 아마 펠로우 쌤한테.
음,
그러면서 좀 기다려보자. 이걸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뭔가 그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의 notice 중에서 좋은 점을 찾는 거야.
음.
회복될 수 있는 좋은 점들을.
좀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양쪽의 입장을 다, 왜냐면 어떻게 드라마만 보다 보면 지금 선미쌤은 무조건 잘했고 이 펠로우 쌤은 되게 좀 어떻게 보면 좀 무책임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데 약간 다른 시각으로 또 바라볼 수도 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두 사람의 둘 다 각자의 심정을 좀 이해가 잘 됐던 것 같아요.
음.
이 와중에 여자친구 때문에 더 힘든 것 같고 여자친구가 좀 이기적인 것 같아.
어땠어요? 이든쌤 생각은?
뭔가 이제 얘기를 끌면서 약간 눈치를 채고 있어가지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려고 하는 줄 알았어.
음,
근데 점점 좀 말의 강도가 좀 강해가지고 이러면 뭐 헤어지란 얘기잖아 사실은.
음. <laughs>
네가 잘못했어. 네가 잘못한 거야.
죄송합니다. 제가 말실수를 했어요. 펠로우 선생님한텐 정중하게 사과드리겠습니다.
아니, 더 싸웠어야지. 네 판단이 맞다고 생각되면 밀어붙였어야지. 네가 옆에서 계속 지켜봤잖아.
어땠어요? 이 장면 보면서?
좀 약간 편애를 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해석할 수 있구나.
<laughs>
<laughs> 골고루 다 제자들 예뻐해줘야 돼요?
그렇죠.
<laughs> 왜 이게, 선배님만 왜 이렇게 예뻐해주냐고?
<laughs> 좀 예뻐해 주시는 것 같은데.
질투 느낀 거예요?
<laughs>
<laughs> 사랑 못 받았어요? 학교 다닐 때?
<laughs> 그랬나 보네. 근데 맞는 말이에요. 정말로 이제 실제로 당직을 하면서 바로 옆에 있는 그 선생님들이 제일 잘 알긴 하죠.
음, 음,
상태를 얼마나 나쁠지 그거를. 근데 이제 정말로 얼마나 나쁜지를 더 객관적으로 생각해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그렇다고 꼭 놓지는 않은 거거든요.
그치.
그래서 근데 이제 그거를 할 수 있다고
전제를 깔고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믿고 있는 거지.
음,
정말로.
오빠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
미안.
그러니까 좀 저는 좀 안타까웠던 게, 아, 그래도 헤어지자 그러면 더 힘들게 만드는 거 아닌가? 그렇잖아요. 지금 이제 오빠한테 여자친구가 이기적인 것 같아, 뭐 너무 힘들게 하는 것 같아, 뭐 이런 얘기를 듣고서 헤어지자고 한 거잖아요. 근데 좀 처음 시작할 때보다 살 되게 많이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진짜 실제로? 되게 너무 말라 보이던데?
워낙 마르신 분이라서.
<laughs> 원래도 말랐지만 더 말라진 것 같아.
<laughs>
마음고생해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죠.
그냥 나 전직 오렌지족이었어. 창원 최고의 깔롱쟁이였다고.
예전보다 지금 네가 더욱 괜찮을 거야.
어?
무슨 노래지?
허전했던 나의 빈 곳을 이제 채워줬으니
나 이게 너무 웃긴 게, 병원에서 저러고 돌아다니는데 아무도 안 쳐다봐. <laughs> 다 쳐다볼 것 같은데?
아름다운 세상에서 많이 외로워하며
그래서 뭐라고 하지 않았나?
설마 커플?
내 반쪽.
근데 난 이것도 이 장면도 좀 이해가 안 가는데 가운을 이렇게 입혀줬어.
뭐, 응.
그러면 병원 내에서 이러고 있으면
오해하기 딱 좋은 상황인데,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 개의치 않는 모습들.
보통은 사귀어도 이제 병원 안에서 저렇게 하진 않을 텐데,
사교도 보통 안 그러죠.
퇴근 안 하셨어요?
오늘 퇴근 못할 것 같습니다.
왜요? 또 당직이에요?
아니요, 은지 이식 수술이 있어서요.
평범하게 얘기해줘도 되잖아. <laughs> 어? 어머니, 너무 잘 됐습니다. 이식 받게 됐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되게 드라마틱하잖아요, 정말 대사가. 정말 근데 이런 드라마틱한 대사가 생각이 날 때가 있지 않나요?
없는데요?
<laughs> 없어요? <laughs>
<laughs> 어떨 때 그래요?
아, 뭐 지금 생각이 안 나긴 하지만 약간 그런 식으로 좀 더 감동을 드리고 싶은 멘트가 생각이 날 때도 있는 것 같은데.
그래요?
<laughs>
<laughs>
심장이 좀 클 수도 있는데 심장이 커서 가슴이 안 다치면 열고 나올 수도 있고요. 오늘 무슨 일이 있어도 은지 살려서 나오고 싶습니다.
이러면 뭐 진짜 보호자 입장에서는.
오늘 이날을 위해 어머니, 아버지, 은지가 그렇게 고생을 하신 겁니다. 모두가 고생했고 모두가 기다려온 시간인데 제가 망치고 싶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장면 보고 이렇게 저렇게 믿음직스럽게 얘기하는 수술해주시는 의사 선생님이 있으시다면 보호자도 안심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연기를 참 잘했던 것 같아.
<laughs> 나도 임플란트 수술할 때 걱정하지 마시라 이게.
<laughs> 그건 믿음직스럽지가 않잖아.
아, 걱정하지 마세요. 나도 이렇게 멋있게 얘기해야 되나?
정말.
저는 꼭 오늘 임플란트 살려서 나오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그래도 이상해.
<laughs> 알겠어.
<laughs>
꼭 둘이 바뀐 것 같지 않았어요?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공여를 받는 아이 엄마가 더 많이 울고 막 옆에 있는 아줌마가 너무 잘 됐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반대로 이 아줌마가 막 더 막 울고 이 아줌마가 위로해주고 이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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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분 이해가 되긴 했어요.
미안한 마음이 그동안 많이 있었을 거니까.
그동안 너무 미안했을 거 아니야.
사실 잘못한 건 아닌데 그잖아요.
그쵸.
뭐 일부러 뭐 자기가 순번을 새치기해서 뺏은 것도 아니고 그냥 이제 그 공여자의 심장이 우리 아이에게 더 맞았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더 빨리 받았던 것 뿐이지만 뭐 많이 미안했을 테니까 그래도 한국인의 정서상.
음, 맞아.
지난주 여기서 몸이 안 좋아서 검사 몇 가지를 했는데 나 간 수치가 300이 넘어.
지난주에?
담관이 좀 늘어나 보인대. 어떡해?
너 당장 들어와.
<laughs>
아니, 듣자마자 전화한 거 아니야?
지금 심각한 상황인 거 알지?
그런가?
응.
근데 무슨 질환이에요? 이런 것 같으면?
아니, 카사이 OP 했었잖아요. 담도 수술.
예전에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담도 관련된 뭐지 폐쇄 때문에
시즌 1 때. 근데 어릴 때 했다 그랬었나 그때?
음, 그러니까 이제 간이 손상돼갖고 어느 정도 경화가 많이 됐을 거예요, 지금.
어릴 때.
그래서 이제 경화가 많이 되면 이식을 해야 될 수 있으니까 이식까지 얘기를 하는 거죠.
간경화가 왔다. 그래도 다행히 오빠가 이 분야에서는 엄청 권위자 전문가야 완전.
전문가.
준환 오빠한테 절대 얘기하면 안 돼, 오빠. 알았지?
이때 이제 눈치를 이제 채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그치.
모르고 있다가. 음,
왜 갑자기 준환이한테는 얘기하지 말라 그러지 하면서.
그래서 깜짝 놀란 표정이니까 그땐 모르고 얘기를 했던 거가 되는 거야.
그치 그치.
어제부터 하루에 2번 한 분씩 면회 오세요. SNS에 올렸잖아요. 말동무 구합니다.
근데 되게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일을 하시는.
그러니까 이렇게 인간성이 좋으십니다.
음,
준환 쌤 실력도 좋고 인간성도 좋고 머리도 좋고. 머리 이런 건 진짜 머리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공부 머리랑 다른 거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드라마니까. <laughs> 아마 이런 사례가 있을 수도 있고 이런 케이스가 실제로.
음, 음.
오늘 이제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2 4화 리뷰 이렇게 마쳤고요. 또 다음에 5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